샬롬, 복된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42장인데요. 좋든지 좋지 않든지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자, 어제 본문에서 두 사람을 보았잖아요. 이스마엘 그리고 요하난. 이스마엘은 왕족이었습니다. 그다랴 총독을 죽였습니다. 그리고 포로로 남은 사람들을 끌고 암몬 자손에게로 떠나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없는 세상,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에게로 갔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또 한 사람 요하난, 군대 장관이었죠. 그 이스마엘을 쫓아가 죽였습니다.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들을 다시금 데리고 왔습니다. 그런데 요하난 역시 어디로 가려고 합니까? 애굽으로 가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없는 세상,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에게로 도망가려 했단 말이죠. 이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사람들을 두려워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마쳤어요. 그리고 오늘 예레미야 42장에서는 이 연장선상에서 애굽으로 가려고 하는 그 요하난 그리고 뭇 다른 사람들이 예레미야에게 와서 하나님의 뜻하심이 어디에 있는지를 묻고 있습니다. 자, 2절부터 한번 보세요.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의 탄원을 듣고 이 남아있는 모든 자를 위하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해 주소서. 당신이 보는 바와 같이 우리는 많은 사람 중에서 남은 적은 무리입니다. 예, 많은 사람 중에서 남아있는 아주 적은 무리라는 거예요. 자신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해 나가야 될지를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3절입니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보이시기를 원하나이다. 정말 간절했어요. 그리고 애굽으로 가려고 했던 마음이 여전히 이들에게는 있었습니다. 그래도 막상 그렇게 하려고 하자니 뭔가 뭐라고 할까요? 좀 찝찝한 거죠. 그래서 마지막 진짜 지푸라기 잡는 심정으로 예레미야에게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뜻하심이 어디 있는지를 알고 싶습니다. 라고 간청을 하고 있습니다. 6절로 내려가세요. 우리가 당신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보냄은 그의 목소리가 우리에게 좋든지 좋지 않든지를 막론하고 순종하려 함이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면 우리에게 복이 있으리이다 하니라. 예, 오늘 말씀의 제목, 좋든지 좋지 않든지. 이건 누구 기준이에요? 내 기준에서.
내 기준에서. 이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제가 왕왕 늘 표현하죠. 머리의 언어와 몸의 언어. 머리의 언어로는 알고 있어요. 좋든지 좋지 않든지 그 말씀에 내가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복이다. 머리의 언어로는 알고 있다니까요. 하지만 이들의 몸의 언어는 이미 결정했습니다. 바빌론 사람이 두려웠기 때문에 애굽으로 도망가리라. 이렇게 이미 결정했어요. 그리고 그 결정해 놓은 상황을 가지고 마지막 지푸라기 잡는 심정으로 어쩌면 자기들의 이 결정을 지지받고자 하는 마음으로 예레미야에게 이렇게 얘기를 하고 간청을 하는 것이죠. 여러분, 좋든지 좋지 않든지. 아니, 물론 좋으면 좋죠. 하지만 우리의 기준에서 좋지 않다 하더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우리는 순종하겠다. 정말 이건 맞는 말이거든요. 그리고 우리 또한 그렇게 나아가야 함이 분명하죠. 그렇게 가야 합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으면 뭐 두말할 것 없지만 좋지 않을 때 우리의 마음은 너무나 힘겹고, 아, 이거 정말 굳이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굳이라는 수식어가 붙잖아요. 굳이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 되는 거야? 자, 이런 마음이 든단 말이죠. 하지만 예레미야에게 이제 이 마지막 돌을 넘겼습니다. 오늘 본문 7절 보세요. 10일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 10일이 지났습니다. 10일. 그 10일의 기간 동안 이 요하난 그리고 이 목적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예레미야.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실까? 예, 간청하며 아버지 앞에 오롯이 엎드리는 10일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나고요? 보세요. 10절부터 보세요. 너희가 이 땅에 눌러 앉아 산다면 내가 너희를 세우고 헐지 아니하며 너희를 심고 뽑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너희에게 내린 재난에 대하여 뜻을 돌이킴이라. 분명한 하나님의 뜻하심이 있습니다. 너희가 이 땅에 눌러 앉아 살아야 돼. 피하면 안 돼. 도망가면 안 돼. 바빌론 사람이 두려워? 두려워하지 마. 내가 너와 함께 하고 있잖아. 두려워하지 말라고. 오늘 본문 11절 이하에서 계속 이 말씀을 하여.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요하난 그리고 그를 따르는 사람들 애굽으로 가려고 했어요. 하나님은 말씀하세요. 이 땅에 눌러 있어.
예루살렘을 떠나지 마. 이스라엘을 떠나지 마. 이 땅에 있으라고. 바벨론 사람들이 두렵니? 두려워하지 마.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잖아. 자, 이 얘기를 하세요. 그리고 오늘 보면 14절로 내려가세요. 또 너희가 말하기를 아니라 우리는 전쟁도 보이지 아니하며 나팔 소리도 들리지 아니하며 양식의 궁핍도 당하지 아니하는 애굽 땅으로 들어가 살리라 하면 잘못되리라. 하나님의 뜻하심이 애매하지 않습니다. 너무나도 분명하게 선포되고 있습니다. 애굽 땅으로 너희들 가려고 하잖아. 너희들 몸의 운으로는 이미 결정해 놨잖아. 근데 아니, 들어가면 안 돼. 애굽 땅으로 들어가 살리라 하면 잘못되리라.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좋든지 좋지 않든지. 지금 이 사람들의 생각의 좋음은 애굽 땅으로 가는 거였습니다. 왜요? 전쟁도 없거든요. 긴급한 일이 벌어지는 나팔 소리도 없거든요. 양식의 궁핍함도 없거든요. 눈에 보이기에 꽤 잘 살 수 있는 동네, 그 땅이 애굽이었거든요. 이들이 원하는 좋음은 바로 여기에 있었죠. 반대로 좋지 않으면 어디예요? 바로 지금 예루살렘, 이스라엘 이 땅이었죠. 하지만 이들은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좋든지 좋지 않든지. 하나님의 뜻하심은 거꾸로였어요. 이 땅에 눌러 있어. 애굽 땅으로 가면 안 돼. 잘못될 거야. 사랑하는 예수호매실 가족 여러분, 좋든지 좋지 않든지 우리들의 기호가 있죠. 이건 좋고 이건 안 좋고 기호가 있어요. 하지만 아시죠? 우리의 기호를 뛰어넘어 우리의 좋음과 나쁨이 아니라 하나님의 좋음, 더 나아가 하나님의 옳음, 그 믿음의 길을 우리는 가야 하고요. 그 믿음의 길을 우리가 순종해야 합니다. 그것만이 참된 복을 누리는 진정한 믿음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수요일, 그리고 더 나아가 우리들의 모든 삶 가운데 그렇게 이루어 나아가시는 하나님을 신실히 믿으며 아버지 앞에 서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좋든지 좋지 않든지 아버지 앞에 서며 주님의 은혜와 그 능력 앞에 오롯이 엎드리며 아버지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그 믿음의 여정의 길에 담대함으로 당당함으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잡고 오늘 수요 저녁 예배 있어요. 여러분 기도의 자리에 함께 해주세요. 우리 마지막 12월이잖아요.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기도합시다. 오늘 말씀 붙잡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